지난 26일 뉴욕타임즈는 일본의 바이러스 방역 성공 사례는 세계를 어리둥절하게 만들었다며 일본의 운은 여기까지인가 라는 타이틀로 현재 일본의 바이러스 실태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이어 현재 일본은 확진자 수 1,387명에 사망자가 47명이라며 세계에서 가장 느린 진행 속도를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은 이번 사태의 발원지인 중국과 가까우며 이미 지난 1월 중순부터 최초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더구나 일본은 전 세계에서 노령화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로 노령 인구는 전체 인구의 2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뉴욕타임스는 일본은 대유행을 겪고 있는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인다. 그들은 중국처럼 도시를 봉쇄하지도 않았으며 싱가폴처럼 첨단 감시 기술을 적용하지도 않았다. 또한 한국처럼 대대적인 진단검사 및 선제적 격리조차 하지 않았음에도 질병의 확산은 세계에서 가장 느린 진행 속도를 보인다며 꼬집었습니다. 이어 일본 정부와 IOC가 도쿄올림픽 연기를 발표한 직후 도쿄의 감염자가 갑자기 늘었다는 사실에 주목하여 일본의 통계를 믿을 수 있는지 의구심이 제기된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한국과 비교하여 일본 통계의 허점을 지적했는데요. 한국은 지금까지 36만 5천여 명을 검사한 데 비해 일본은 단 2만 5천여 명으로 한국의 약 15분의 1 수준의 검사밖에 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이에 대해 일본은 하루 7,500명의 검사 능력을 갖고 있다고 밝혔으나 실제 하루 평균 검사 건수는 약 1,200건에 불과하다며 이마저 고열 및 기타 증상이 2일에서 4일간 지속되어야만 의사의 진단을 거쳐 검사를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국립보건의료과학원의 사이토 토모야 국장은 뉴욕타임스를 통해 일본의 이러한 제한적 검사는 의도적이라고 밝히며 일본의 현 보건정책상 양성 판정을 받은 환자는 병원에 입원시켜야 하지만 비교적 증상이 가벼운 환자들로 인해 보건의료 자원이 바닥나는 상황은 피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우리 일본인들은 손을 자주 씻고 악수 대신 머리를 숙여 인사하며 마스크도 잘 쓰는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위 사회적 격리와 유사한 효과를 나타낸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미 컬럼비아대 유행성 질병 전문가인 제프리 셔먼 교수는 일본의 이런 접근 방식은 마치 도박에 가깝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너무 늦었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전까지 위험은 수면 아래 도사리고 있을 것이라며 국가가 위기 상황을 시민들에게 제대로 드러내지 않았으므로 시민들은 경각심을 갖지 않는다고 경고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어 일본인들은 여전히 붐비는 지하철을 타고 공원에 모여 벚꽃 구경을 다니고 있다. 지금까지도 일본 시민들은 경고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며 지적했습니다.
이에 오사카의 링쿠 종합의료센터의 야마토 마사야 박사는 아베 총리가 도쿄 봉쇄를 선언하는 게 낫다며 경제적 영향이 최우선 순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며 그렇지 않을 경우 의료 시스템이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긴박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눈길을 끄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바로 아베 총리의 부인인 아베 아키에가 연예인들과 벚꽃놀이를 한 사진이 공개되며 도마에 올랐습니다. 이에 대해 아베 총리는 부인이 지인과 함께 모임을 갖고 벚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은 것은 인정하지만 모임 자체는 개인 레스토랑에서 열린 것이라 문제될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의 누리꾼들은 이번 사태의 확산으로 정부가 외출 자제를 권고한 가운데 정작 총리 부인이 연예인들과 벚꽃놀이를 즐겼다는 점에서 싸늘한 시선을 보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